농막 위에 있네, 농막 위에. 지금 이게 나도 간과를 했던 게 처마 계산을 안 했네. 처마 계산을. 처마가 3m 60 나옵니다. 3m 60. 그 이적하시는 분들이나 중고 사신 분들도 농막을 그 재원을 따질 때 가로 세로만 따질 게 아니라 가로 세로 따졌을 때 처마 길이를 봐야 돼. 처마 길이 높이도 그렇고 제일 높은 데가 몇 나온지 봐야 되고 좌우가 제일 넓은 데가 몇 나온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밑에서만 재면은 3에 6이라고 그러면은 처마를 더 달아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처마를 뭐 보통 안 달아내는데 처마가 이거 같은 경우는 30씩 나왔으니까는 3600이 나오는 거지. 지금 3600. 내가 이걸 간과를 했네요. 3600. 이 처마가 3600이면은 이적이나 운송하는 데는 3600을 보는 거예요. 3600을. 그걸 참고하셔서 중고 사실 때는, 상담하실 때는 그걸 확인하셔야 되고, 그리고 업체다도 의뢰할 때도 재원을 얘기할 때는 처마까지 이렇게 계산해서 얘기하셔야 돼요. 처마까지. 본체가 아니라 처마까지 계산하셔가지고. 이것도 싱글이 예, 일단 뭐 그렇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